아, 세상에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특별히 어려움을 겪을 때, 그 어려움이 있을 때 어, 세상 사람들의 어, 특징들이 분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어, 지금 다윗은 압살롬으로부터 어, 여러 어려움을 당하고 그 일을 정리하고 다시 환궁하는 그런 길에 들어서 있습니다. 그 틈을 타가지고 여러 인간의 부류, 세상의 여러 인간의 부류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세 부류의 사람들을 설명하고 말합니다. 어, 다윗은 얼마나 얼마 전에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가지고 어, 요단을 건너가지고 마하나임 쪽에 이렇게 피난한 적이 있는데 이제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환궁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 어려운 틈을 타서 다윗에게 했던 많은 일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다윗을 먼저 만나려고 서로 이렇게 앞다투어 다윗에게 나온 겁니다. 어, 누가 있습니까? 압살롬 반란 때 도망하는 다윗을 저주하며 돌을 던졌던 바후림 출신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 도망갈 때 너는 뭐 피를 많이 흘렸다, 너는 사단의 사람이다 하면서 막 돌을 던졌던 시므이가 다윗이 환궁하니까 성급히 다윗에게 다시 온 거예요. 또 사울의 손자고 요단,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의 종으로 살았던 그때 압살롬 반란의 혼란기의 틈을 타서 그 므비보셋의 재산을 횡령한 시바, 그 시바가 역시 다윗이 돌아온다는 이야기를 듣고 성급하게 다윗에게 나갑니다. 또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있고 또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 요단 동편 마하나임에 도착한 다윗을 따뜻하게 영접하고 환영해 주었던 그 길르앗 출신의 큰 부자인 바실래, 이 바실래도 다윗이 환궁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길에 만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쭉 읽어보니까 아, 세상 사람들은 여러 분류의 사람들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특별히 시므이, 시바와 같은 기회주의자들이 있어요. 어려운 틈을 타서 어, 그 틈을 이용해서 자기의 이득을 챙기려고 하는 사람들. 예루살렘에 환궁하기 직전에 그래서 다윗에게 다시 찾아온 거예요. 자기들의 잘못을 알기 때문에 그렇죠. 시므이고 또 한 사람은 시바. 이 둘은 다윗이 요단을 건너기 직전에 자기 자신들이 친히 무리를 거느리고 급히 요단을 건너오는 다윗을 찾아갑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 급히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그들이 얼마큼 성급했는지가 알 수 있어요.
이 두 사람은 어, 성급히 다윗을 찾아왔을까요? 왜 찾아왔을까? 다윗을 찾은 목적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시므이는 다윗을 비루한 자, 피 흘린 자, 사단의 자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도, 그 궁에서 빠져나가는 다윗에게 저주하며 돌을 던졌던 사람이에요. 이제 그가 돌아오면 꼼짝없이 죽게 되니까 먼저 가서 무릎을 꿇고 먼저 가서 사과를 하고 용서를 구해야 하니 정신없이 많은 사람들을 데려다가 다윗이 오는 그 길에 다윗을 맞으러 간 거예요. 시므이는 유다 지파의 다윗이 왕이 된 것을 내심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사람. 그런 사람이 그 전력 때문에 다윗이 황궁할 때 다윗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죽을 것이 자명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또 가게 된 거예요. 다윗이 조금 어려울 때는 자기의 마음을 드러내서 욕심껏 욕하고 저주하고 돌을 던졌던 사람이 이제 조금 상황이 바뀌니까 또다시 다윗에게 나아가서 무릎을 꿇고 사정하고 비겁하게 이런 일들을 하는 시므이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누구랑 같이 갔어요? 시바도 같이 갔어요. 시바는 누굽니까? 압살롬 반란의 틈을 타가지고 그 혼란한 순간에 다윗을 속이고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의 재산을 횡령하고 착복했던 사람이에요. 그 일이 드러나면 이제 큰일 나니까 다윗에게 얼른 찾아가서 급하게 찾아가서 자기의 생명의 위협을 면하려고 또 기회주의자처럼 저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하면서 삶을 살아요. 사람은 여러 분류의 사람이 있대요. 특별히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기회를 엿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성경은 특별하게 기록해내면서 우리가 세상과 하나님을 섬길 때 어떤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여루 갔다 저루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묵묵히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사람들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어떻게 됐는지, 그들을 어떻게 했는지가 성경은 중요할 것 같은데 오늘 전체적인 내용은 그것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다윗 어떻게 합니까? 조금 안타깝지만 그들을 또 다 용서해요. 또 특별히 시바 같은 경우는 그 재산을 또 일부 인정을 해줘요. 기회주의자들에게 다시 타협되고 그리고 또 속아 넘어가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십삼 절에 뭐라고 합니까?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다윗이 이제 기회주의자들에게 또 속아서 이제 또 삶을 시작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부류 중에 기회주의자들에게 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또 하나 누가 나옵니까? 므비보셋 같은 사람이 나와요. 므비보셋은 참 애매하게 고난을 받는 사람이에요. 므비보셋이 다윗 환궁하기 전에 요나단 강가에서 이렇게 마중을 나가게 되는데, 이 므비보셋은 시바로 하여금 재산을 또 다 뺏겼죠. 그런데 그 므비보셋은 끝까지 다윗을 기다립니다. 자기의 그 몸에 맵시를 내지 않고 슬퍼하면서 다윗의 황궁을 손꼽아 기다렸던 사람이에요. 이십사 절에 보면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끝까지 다윗을 기다렸던 사람이에요. 근데 어떤 일을 당합니까? 므비보셋의 재산을 시바가 탈취해버려요. 다 빼앗겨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므비보셋은 끝까지 다윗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다윗의 은혜를 알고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사울의 손자인데도 불구하고 당신이 나에게 같은 상에서 밥을 먹을 수 있도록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줬던 다윗 아닙니까? 그러면서 자기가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여도 계속해서 끝까지 다윗을 섬기려고 하는 그 모습이 므비보셋에 있었어요. 그래서 므비보셋은 그 충심, 그 충심이 참으로 지극했다 하는 것을 성경은 기억해 주고 있어요. 참 안타깝게도 기회주의자였던 그 시바에게 재산의 일부를 또 빼앗기게 되죠. 오늘 이십구 절에 보니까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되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다윗이 이렇게 어리석게도 충심을 알아보지 못하고 시바에게 속아가지고 또다시 재산을 나누어 주어요. 그래도 므비보셋은 상관없어요. 재산이 중요하지 않아요. 자기에게는 충심이 중요해요. 그 은혜가 중요하다고요. 그래서 삼십 절에 뭐라고 합니까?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들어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소서. 나 내가 좋아한 내가 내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은 왕께서 평안히 환궁하는 거예요. 그 재산이 중요하지 않아요. 다 가져가라 하십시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므비보셋은 국가적 내란의 와중에서도 재산을 잃습니다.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도 자기의 신의를 지켜요. 내가 받았던 사랑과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다윗을 향한 열심과 충성을 냅니다.
그 일을 통해서 다윗은 그 함께 므비보셋의 여러 일들을 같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세상에는 많은 부류의 사람들이 있대요. 보면 어려운 과정에서 기회주의자들로 하여금 재산을 탈취하는 사람이 있고, 억울하게 그 마음을 다 인정받지 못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마음을, 어려운 경우를 겪는 경우가 참 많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바실래라는 사람이 있어요. 바실래는 어떤 사람이에요? 대가를 바라지 않고 자기를 희생하는 사람이에요. 어, 삼십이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해요. 바실래아는 매우 늙어 나이가 팔십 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다윗이 도망 와가지고 잠깐 마하나임에 머물 때, 그때 많은 돈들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때 왕을 공궤하였대요. 그에게 많은 것을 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오는 길에 바실래아를 만납니다. 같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갑시다. 그랬더니 바실래아가 하는 말이, 제가 나이가 팔십입니다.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내가 다윗에게 무슨 득이 되겠습니까? 아마 누가 될 겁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삼십오 절에 그렇게 기록하죠. 내 나이가 이제 팔십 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들을 수 있사오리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이까? 하면서 거절을 하게 되죠. 그래서 바실레아를, 바실래를 데리러 가려고 했던 다윗은 자, 그 바실래의 아들 김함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무비부 그 바실래는 알았어요. 다윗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도 알았고, 어, 예루살렘 성에서 빠져나올 때, 어, 예루살렘의 왕이 아니라는 것도 그 바실래는 알았어요. 그런데 그 어려움 가운데 그를 성심성의껏 도우려 하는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모습이 있어요. 그 모습을 통해서 다시 황궁했던 다윗으로 하여금 큰 칭찬을 받게 되고 그 아들을 예루살렘 성으로 황궁하게 되는, 같이 황궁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세상에는 많은 부류의 사람들이 있대요. 어, 특별히 오늘 성경은 세 부류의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시므이, 시바와 같이 간교하고 교묘한 기회주의자들, 어떻게든 기회를 엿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 므비보셋 같은 사람은 자기의 마음의 충심을 정하고 자기의 중심을 정하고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그 충심의 마음을 지키려고 하는 일들이 있어요. 고난 당하는 일도 있고 원망도 불평한 일도 있지만 신실하게 그 마음의 중심을 잃어버리지 않는 사람.
또 바실래와 같이 대가를 기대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희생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는 거죠. 묵상해 볼 때 나는 과연 어느 부류에 속해 있는가 하는 것들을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시므이와 시바 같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결국에는 손가락질 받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엄히 꾸중을 듣는 그런 사악한 기회주의자의 분류에 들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 므비보셋이나 바실래 같이 신실한 자, 헌신적인 자, 봉사하는 자, 마음에 중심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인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는 그런 말씀이 있죠. 어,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셔요. 선을 행하는 일, 마음의 중심을 잡고 하나님의 옳은 일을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 모든 일들 가운데 열매를 거두게 하신다는 거예요. 또 한 절을 보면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라고 말해요. 죄가 있어가지고 매를 맞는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선을 행하고도 매를 맞고 고난을 받고 할 때, 참고 하나님의 그 선을 이루어 갈 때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라고 칭찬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삶의 모습을 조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 내 삶의 성품과 인격과 여러 삶의 모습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어느 쪽인지를 하루하루 늘 묵상하며 살아야 할 겁니다. 그래서 고칠 것은 좀 고치고, 그리고 잘못된 것들은 잘못됐다고 말하고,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그른 것인지를 늘 공부하고 연구하고 고민하는 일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저 내 욕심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그런 은혜를 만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아름답다 칭찬받고, 선하다 인정받고, 잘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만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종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